구독자 형님, 누님, 아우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먹방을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좀 꼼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순댓국이고요, 막국수입니다. 그리고 족발, 김치, 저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마늘, 상추쌈, 김 모락모락 나는 순댓국부터 한입 해볼게요. 위에 인터넷에서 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순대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순대가 아주 달콤하고 맛이 좋아요. 김치를 먹어볼게요. 순댓국에 깍두기와 김치 맛있는데요. 한 입 더. 음, 마늘도 한 점. 이번엔 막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 막국수는 인터넷에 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족발하고 같이요. 족발은 조금 소량 주더라고요. 음, 쫄면이네. 죄송합니다. 막국수가 아니고 쫄면이었습니다. 제가 잠시 착각했습니다. 면이 탱탱하네요. 쫄깃쫄깃 탱탱탱탱. 족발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과연 어떨지. 음, 일반 식당에서 파는 족발 맛 똑같습니다. 맛 괜찮은데요? 잘 산 것 같습니다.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팔십 점 이상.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제가 이 시간에 촬영하는 이유가 있죠. 오늘도 어김없이 퇴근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돼지 족발 껍데기랑 해서 쫄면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음, 면치기 들어갑니다. 음, 쫄면과 족발의 조합 최고. 구십 점 이상 괜찮습니다. 순댓국도 맛있고요. 순댓국도 고기도 있고 순댓국도 너무 맛있는데요. 음, 며칠 전에 사뒀다가 먹다 남은 소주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한 병입니다. 한 다섯 잔 정도 제가 먹고 며칠 전에 잤거든요. <laughs> 남아있는 술 소주 한 병 정도 되니까 요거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술도 없습니다. 내일은 또 즐거운 일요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요거 한 병만 적당히 먹고 행복한 밤을 위하여 짠!
아, 술맛이 좋은데요. 역시 쌀은 제 고향 여주 쌀이 최고입니다. 세종대왕님이 즐겨 드시던 여주 쌀. 한약재를 많이 넣나 봐요. 이거 보시죠, 때깔 진하지요? 말캉말캉. 제가 전자레인지에 한번 데웠습니다. 차갑게 먹는 것보다 따뜻하게 먹는 게 좋지요. 소주 한 잔 또 말아보고요. 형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짠! 족발을 한번 먹어볼까요? 족발 한 점 올리고 쫄면 하나. 회를 너무 오래 있다 왔더니 쫄면하고 막국수가 헷갈렸습니다. 식감이 어, 너무 좋은데요. 면이 두꺼워서 짜장면 면하고 비슷하네요. 아, 맛있네요. 순댓국과 또 어우러지는 이 김치. 이 쫄면하고 막국수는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혼자서 사시는 분들은 혼술하기 딱인데요. 원래 면이 두 봉이 왔는데 제가 순댓국이 있어서 한 봉만 끓였습니다. 쫄면 두 개하고 이 족발을 먹으면 혼술하기 딱 알맞겠습니다. 그리고 또 쌈도 있고, 이번엔 족발 살코기만 올려서 고추장에다가 마늘 푹 찍어서 올려. 더 맛있게 먹으려면 여기서 쫄면을 쌈에 싹 올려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뜨끈뜨끈한 순댓국 먹으면 상쾌함이 더해지지요. 돼지 기살. 덥습니다. 순댓국 먹으니까 땀이 많이 나네요. 에어컨은 틀지 않겠습니다. 또 오늘도 듣기 좋은 풀벌레 소리가 창문 밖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촌사람들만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
시월 말쯤 되면 이제 또 개구리 소리가 들려요. <laughs> 아, 순댓국 이게 밥이랑 이렇게 말았는데도 한 팩에 적당한데요? 퇴근하고 순댓국 먹으러 가기가 마땅히 먹을 데가 없습니다. 아홉 시 문은 다 닫으니까. <laughs> 집에서 즐기는 이 맛이 행복합니다. 아, 쫄면 진짜 맛있네요. 많이, 많이 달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제 입맛에는 딱이네요. 땀이 좀 나는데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습니다. 깻잎. 어우, 깻잎향 좋습니다. 마늘 한 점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 족발이 너무 먹고 싶어서 마트 가서 미니 족발 칠천오백 원짜리 사서 집에서 먹었는데 맛이 썩 없더라고요. 어, 근데 일 년 만에 제대로 된 족발 맛을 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족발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짠. 순댓국은 진짜 웬만한 식당에서 파는 그 맛이에요. 아, 순대도 맛있고. 오늘의 이 조합 너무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제가 혼자 살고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 끝나면 설거지 다 해놓고 그러고선 잡니다. 설거지통에 설거지거리 있는 게 보기 싫어서 바로바로 치워버려요. 청소도 자주 합니다. 지저분한 거 보이는 게 싫어합니다. 빨래는 무조건 이틀에 한 번. 호레비 냄새 난다 할까봐 깔끔하게 샤워도 자주 하면서 하루에 두 번 하면서 깔끔 떨며 살고 있습니다. 집에 피존 냄새뿐이 안 나요. <clears throat> 이거만 남았네요. 족발 빠르게 먹고. 음, 맛있어. 음.
샤워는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합니다. 오늘도 구독자 형님, 누님, 아님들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